새해가 시작한 지 256일째 9월 13일 지구촌의 정비공이 전하는 오늘살이 철학입니다. 다석 류영모 선생님의 올바른 소리 정음입니다. 이 고깃덩어리 즉 몸나는 온통 죄악이다. 깜짝 정신을 못 차리면 내 속에 있는 하늘님의 외아들 얼라를 내쫓고 이 죄악된 몸뚱이가 차지하게 된다. 그러므로 사람은 얼라를 참나로 깨닫지 못하면 멸망해 버린다. 이 몸나는 죽어버리고 마는데 내 속에 죽지 않는 외아들 즉 얼라가 있어 영생한다. 시청자 여러분, 2021년 올해는 코로나19와 AI, 빅데이터, 클라우드라는 ABC 과학기술 환경과 공존해야 하는 대전환의 정비공 시대입니다. 정비공 시대란 정답도 비밀도 공짜도 없는 산무의 혼돈의 시대란 뜻입니다. 이 시대의 해법으로 대한민국 유일의 한국 철학자이자 종교사상가인 다석 류영모님의 오늘살이 철학을 복음으로 전하고자 합니다. 정비공 시대의 정음으로 일컬어지는 오늘살이 철학은 매일매일 생과 사를 체험하듯 우리가 살아온 날수를 인생처럼 세어가면서 몸성이와 마음놓이 그리고 바탈태우라는 삼보운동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먼저 몸성이입니다. 다음으로 마음놓이입니다. 세 번째로 바탈태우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다석의 오늘살이 철학, 즉 삼보운동으로 행복하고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원합니다.